아, 아침부터 비가 많이 내리네요. 안녕하세요.
아야띠야.
<laughs> 아이고 이쁘다. 우리 처남은 아침 일찍부터 전기 마무리하러 왔습니다. 아, 비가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또 내려서 그 친구들 오토바이 타고 오는데 비나 흠뻑 맞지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하루하루가 참 빠르게 지나갑니다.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들께서도 매일매일 시간이 빠르게 지나갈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루하루 알차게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어? 세연이 혼자 밥 먹네? 어, 많이 먹어요. 자, 오늘부터는 비가 오니까 오늘은 이 내부 작업부터 또 하네요. 어느 한쪽을 완벽하게 마치고 하면은 정리하기가 좋은데 조금씩 남겨놓고 또, 어, 작업을 하기 때문에 청소하기가 상당히, 어, 힘듭니다. 티비도 약간 올려달라고 했습니다. 너무 낮더라고요. 어이. <laughs> 그 속에 들어가가지고 도마뱀이 살고 있네요. 이거 잘해야 됩니다. 고장나면 이제 또 그 씨씨티비 또 기술자들 불러야 되기 때문에 약간 아랫면을, 어, 높여서 설치를 합니다. 세 년 만에 이게 좋다고 하네요. 또 청소하기도 좋다고.
아, 세 가지 넣어요?
어?
세 가지 넣어요? 아, 세, 세 가지 들어가네.
어디, 뭐가 새가 뭐가 들어가?
세 가지, 용접까지 하네. 메리가 생각.
아, 그냥 하는 줄 알았어, 나무로만?
아, 나 그냥 그걸로 넣는 줄 알았어요.
아니요, 그러면 안, 아이, 그러면 약해서 안 돼. 이렇게 해야 튼튼하고, 여기 안에다가 일 층, 여기다 서랍 만들, 이거 만들 거야. 이게 문 여는 거. 열어가지고 뭐 같은 거 넣어놓게.
아, 그렇게?
어, 그렇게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아, 그니까 비싸구나.
줄거만 준 저렇게.
어, 세연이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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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눈 보면 안 돼. 저거 보면 안 돼. 눈 가려.
이게 줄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들어요?
눈 보, 보려 못 보게. 어?
줄.
뭐, 뭐라고?
초록색 줄.
아, 그거 수평 맞추는 거야. 이 사람들 정확하게 맞추잖아. 일자로. 잘못, 그냥 대충 안 해. 이렇게 수평 잡아가지고 해. 너희는. 예, 토라삽, 토라삽. 예. 가자. 이런 것은 안쪽이라 다 보기 싫으니까 넣어준다고 하고요. 저 위에는 핸드폰 같은 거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그 구멍 하나 내서 그 코드를 꼽을 수 있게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 뭐가 만들어지는 기분인데, 세연이가 올라가도 짱짱하겠죠. 저 정도면. 못 올라가게 해야 되겠지만. 언니 집 모심기 도와주려고 왔다가, 아, 왔던 우리 세연이 엄마 바로 위에 언니 처영이 오늘 자, 시골 커피나무 재배하는 시, 완전 시골에서 커피나무 재배하거든요. 시골 중에서도 완전 시골, 차가 못 들어가고 오토바이나 겨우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곳에 살고 있는데, 자, 오늘 집에 돌아가는 날입니다. 세연이 엄마가 자동차를 <laughs> 대기하고 있습니다. 세연이 엄마가 차가 있으니까 어, 형제들에게 대우받는 거죠. 이렇게 어, 또 봉사를 하니까, 봉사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 가족이니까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자동차 없을 때보다는 세연이 엄마를 비롯해서 어, 형제 자매가 조금이라도 편안한 어, 그런 문명의 혜택을 어, 얻는 것 같습니다. 저도 아까 좀 용돈 좀 챙겨줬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시골에서 돈도 없을 텐데. 그 커피 재배해도 거우, 어, 어, 이리 와, 우산 받아. 재배해도, 어, 빠이. <laughs> 재배해도 거의 돈이 안 돼요. 뭐 많은 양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빠이, 숫가밥 갱행. 어, 조심해, 비 오니까 천천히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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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어, 어, 다녀오세요? 어, 세연이도, 어, 세연이도 가. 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잘 가. 안전벨트 차고 가야지, 안전벨트. 어, 엄마한테 해달라고 해요. 안전벨트 잡고 있어요. 갔다 와. 조심해서 갔다 와. 어, 바이바이. 갔다 와요. 세연이 가만히 앉아있어. 안전벨트 매고.
바이바이. 아, 이제 오, 차 빠지네. 갈 수 있나? <laughs> 길이 이 정도만 돼도 <laughs> 살만해요. 근데 라오스 시골길은 뭐 차가 전혀 못 다니는 길이 많습니다. 마을 길에도 사륜 자동차도 간신히 갈동말동, 경운기나 오토바이나 가끔, 어, 이렇게 다닐 수 있고. 하지만 이들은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아직 크게 불편함을 못 느끼고 잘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티비 장식장 양쪽으로, 어, 뭐 진열용으로 장식장을 지금, 어, 만들려고 하는데 그 철제를 지금 조립하고 있습니다. 우리 큰 처남은 어제 오늘 <laughs> 전기 스위치 설치하라고 고생 많네요. 주택 내부는 완전히 마무리가 됐으면 하네요. 오늘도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또 이 등도 다려야 되고 이쪽에 등도 다려야 되고 이쪽에 실링팬도 지금 설치를 해야 되는데 아직 조립만 해놓고 설치를 안 했어요. 실링팬은 이런 형태입니다. 이제 불이 들어오는 형태고요. 무엇보다도 이쪽이 좀 이쁘게 나와야 될 텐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문 쪽은 커튼을 단다고 그래요. 세연이 엄마가 다 준비를 해놨다고 하네요. 준비를 예전부터 했는데 설치를 못했는데 이제 텐트를 이제 제가 텐트는 이제 제가 설-, 설치를 해야 되겠죠. 또 세연이 엄마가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 과일이며 뭐며 잘 매일 챙겨줘요. 사실 라오스는 이렇게 챙겨주는 집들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일하면 일하고 자기들이 가서 밥 먹고 이렇게 하거든요. 가끔 음료수 정도나, 어, 제공하면 모를까, 이렇게 뭐 과일이며 음료수 이런 거 잘 제공을 안 하는 그런 문화입니다. 뭐 하나 쉬운 게 없습니다. 이런 거 하나 만드는데도 다 일일이 재단해서 용접하고, 또 이제 이후에다가 이제 저 이 재질을, 어, 또 붙여서 또 몰딩 처리하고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철제로 하기 때문에 틀어짐이나 오래돼도 틀어짐이나 뭐 비틀, 어, 뭐 저 이런 파손 위험성은 좀 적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식장 만드는 건 아마 저도 처음 접해봅니다. 오, 야이. <laughs> 높네요. 집 자체가 틀어졌습니다. 약간 미장 작업이 고르게 안 됐다는 것이 표시가 나네요. 언니 잘 갔어? 언니 잘 가?
다녀왔어요.
어.
네. 다녀왔어요.
애건 어디 갔어? 어? 세연이 뭐 샀어 또? 허허. 다녀왔습니다 해봐. 아빠 보고. 다녀왔습니다.
음.
다녀왔습니다. 어.
오빠 봐야지, 아빠. 이 언니 캐스요? 이게 뭐예요?
어, 필요 없어. 돈, 돈. 날이 가져, 돈.
돈.
아, 빼.
<laughs> 그래요?
이거 필요 없어.
영화, 영화, 뭐라고요?
음, 어, 이거 필요 없어. 이거 써도 못해.
그 영화표?
음.
오! 오!
어.
어, 이거 움직하네.
이, 어, 저기, 처형이 핸드폰 케이스 좀 사주라고 해서 한국에서 주문해서 이 동생 들을 때 가지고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어, 멋있어. 아, 멋있다.
아, 이쁘네요.
와, 멋있다.
저 갖다 줘, 갖다.
진짜 멋있네.
음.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은 거네.
좋아, 너.
오, 귀엽고. 이것도 뭐라고, 이거 그 핑크핑크가 음, 아, 움직하네.
음. 세연이, 이모 허리 아파. 올라가지 마. 어, 이모 허리 아파. 몸에 안녕. 어이구, 몸에 이쁘네. 세연이 안녕. 세연이 아빠 보고, 아빠 보고 안녕. 아빠 보고 안녕. <laughs> 세연이, 어, 조금씩 제가 좀 버릇없는 것 좀 고치고, 어, 이렇게 좀 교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좀 엄하게 키우려고 하는데, 뭐 늦둥이라서 좀 더 하는 부분도 있, 있지만, 세연이 엄마가 라오스인들이 아이들한테 절대 큰 소리를 안 쳐요. 그러다 보니까, 아, 아이들 문제로 잘못하면 싸움을 수 있거든요. 어, 콩콩, 콩콩
สวัสดีค่ะ ของขวัญอะไรคือของขวัญอืมว้าว
움직여. 이렇게 해봐, 이렇게.
สวย สวย ว้าวงามงามงามงาม
어, 한번.
งามงามงามขอบใจขอบใจว้า งามงามงาม หืม
까울지 마. 까울지 마.
อืมงามงามงามขอบคุณค่ะ
맨입으로? <laughs>
ขอบใจเด้อ งามหลายงามหลายงาม หลาย
안에 약간 그 저런 문양, 그 물결 모양, 그 안에 액체를 넣어가지고 모양이 이쁘네요.
อ่ะ โอ ้
어.
งามแยงงามแยงงามแยง
한번?
อ่ะงามไหมคะขอบคุณค่ะขอบใจเด้อ
뭐 빼냐? 마음에 든다고 하지. 이쁘잖아.
멋있습니까? 귀여워.
어, 하나, 하나, 이리 와, 이리 와, 하나, 이리 와.
하나. 이리 봐, 이리 봐, 이리 봐. 이리 봐.
어허. 이리 와. 음,
아, 분หัว 웃어요?
음, 음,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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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얼굴 좀 다, 닮았네. คือกันเนาะ คือว่าคือจะขายกันเนาะกับพยาจารย์เนาะ 닮아요.
อู คือกันนี่ล่ะ อุ้ย
เออเออ ควรเออ 얼굴 닮아요.
오라고 해봐, 오라고 해봐.
이리 와요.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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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파티, 파, 파. 와, 에, 오네.
에이, 배신자.
와요.
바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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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파티. 오, 만지면 안 돼요.
มันอยู่ เฮืองไป ตัวนอน เป็นชุด เฮืองเฮืองไปตัวนอนมันก็โยก มันก็แหงหัว
ไปไป รุ่นไปเอา ไปเคลื่อนเอา ชงแล้วชงแล้ว 닮아요. 아빠하고.
หัวแต่ผม
세안이 아빠하고 닮아요.
어릴 적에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 아이들은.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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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laughs> 동글동글동글?
두근두근 하니까 비슷해요.
어? 물고기야?
여기, 여기 따빠
어, 낚시, 낚시. 옛날에 배 타고 낚시한 거 생각나?
낚시.
배 타고 낚시했어? 어.
배 타고 낚시했던 거 기억나요?
배 탔어, 안 탔어, 옛날에? 따따따, 한국에서.
여기, 여기 아파요. 왜 이렇게 아파?
아빠 잡았어?
물고기 잡았어요.
아빠도 왜
아빠가 물고기 잡았어요.
여기 따빠또
음.
음.
여기 만나 왜 이렇게 까지?
세안이는
음. <laughs> 비가 안 오니까 또 이 외부 작업부터 마무리 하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laughs> 아이고 참. 그래도 저희 집은 그 지붕구를 다 철제로 했기 때문에 그 용접으로 지지대를 고정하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나무로 되어 있다면은 작업하기가 더 힘들지 않을까요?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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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바이바이. มันบื้อมันหับ กำปั้นมัน
바이바이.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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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네.
에? 나도 바이바이. 몸에도. 아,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띠라.
뭐야?
그만 돈 있어요? 돈 없는데.
뭐, 뭔데 뭐 팔러 왔구만. 뭐야? 순대요?
네.
순대를 이렇게 팔러 다녀? 안에다 뭐 들어갔어?
안에다 순대 뭐 피도 들어가고 미센 탕나 이거.
피?
뭐 뭐래 사이즈.
피도 들어가고 수단도 들어가고
มันเป็นหมูสามชั้น
순대를
그리고 삼겹 아 삼겹살까지.
고기, 돼지고기.
แบบว่าเขามา
이렇게 이렇게 썰러 썰어서 양념하다가 거기 순대에다 넣고 팔아요.
음, 어. 짜우한 사이.
이거 본통.
어? 본통 본통이 다 저거 아니야? 여기 뉴 본통.
집 거 십만 개 있어요.
범위.
지금
응원 범위. 거의 거탄. 거탄. <laughs>
โดย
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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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킬로. 흐안.
แล้วมาจะได้คนบอกเข้าใจหรือเปล่า
바꿔짜이? 아, 짜오 흐안 락 킬로.
โอ้เพื่อนจักกิโล
어, 여기 락 십성. 짜오 흐안.
อยู่คุณพ่อของคุณ
어, 저 본통? 아, 달러 본통?
แม่
아,
อ่าอ่าส้นเสร็จส้นเสร็จ
<laughs> 시장에 가면 이거 많이 팔아요. 이렇게 옆마을에서 산다는데 팔러 왔네요.
อยู่อยู่เลย อยู่
어, 땅마콩.
เมื่อวานนี่ก็เป็นน้ำจานใหญ่ได้เมื่อวาน
아, 이렇게 오, 이렇게 오신 분도 식사 같이 하자고 합니다. 이게 점심들이에요. 저는 점심밥을 먹었습니다. 이게.
แต่ก็เฮ็ดเองวะเนี่ย
แม่นใส่กอเฮ็ดเอง
무, 무, 무 뭐?
หมูหมู
음. 이거 흐안 뭐? 흐안 해? 햇, 흐안?
เฮ็ดอยู่เฮือนบ่
เฮ็ดอยู่เฮือน
어. <laughs>
เฮ็ดอยู่เฮือน
짜오, 짜오 햇.
เลย เฮ็ดเอง
어. 면도, 면도날을 갖고 다니면서 면도, 면도날로 잘라주는 모양이에요.
คนละสิบขอนะ
เออตั้งได้กินสำหรับ
อิ่มก่อนนะ มันต้องได้กินอิ่มก่อนนะเลี้ยงม้าลายเนาะเป็นตะยานเนาะ
다우다이.
แสนหนึ่ง
어.
그거 떨어졌다고 해서 다른 걸로 손내는데 가서 보래. 와서 보래요.
어.
괜찮느냐고. 그거 나리는 그거 넣어도 괜찮은데.
어, 그래.
음, 음,
지퍼.
이거 싸지도 않구만. 그게 저 심막기, 저 심막기면 한국이나 똑같네.
하나 하나 만깁.
한국이나 똑같아.
음, 그래요.
비싸? 안에 맛있는 것이 들어가서 비싸나?
ขอบใจ ขอบใจ เดี๋ยวมาคุง รองเท้า 에, 비싸요.
ขอบใจกันขอบใจ ได้ อ้าวอ้าวอ้าวคิดว่าได ไป
음, 아니 한국 거보다 맛있어?
한국보다는 맛없어요.
근데 왜 비싸? 한국이나 똑같아. 한국도 오천 원만 주면 많이 주는데.
예.
บ่
오천 원 갖고 시장에, 시, 우리 시장에 가면 오천 원 주면 많이 주잖아.
โอ้เขาก็
음, 음.
남부시장 같은데.
거기는 익게 먹잖아요.
어.
이게 안 익어요.
สมหมูเบิดก่อนเฮ็ด
아, 이거 안 익은 거야?
พักอันนี้คือขม
안 익은 거야? 센 거야? 센 거?
มื้อหน้า
생 거요.
아, 집에서 또 쪄먹이 하는만?
แต่ว่า มื้อนี้มัน เบิดส่งเขาหานเขา เฮ็ดโลหนึ่งบ่ได้เฮ็ดหลายมื้อหน้าจะเฮ็ดหลาย
음. 어.
나우.
รถขาย ก็ที เป๊กๆกับมาขายกระ
คน ไทย
소문이 우리 집
แลมมือหนึ่ง สามพันกับ มาเบิด
서머니 많이 났어.
보면은 잘
สามพัน
어,
팔린다고 이쪽으로 가라고
ซื้อก็เบิด สามพัน
기노 뭐 우리
했대요.
เอาผู้นั้น คือมา
집에서
그래서 왔다고 합니다.
นั่งเบิ่ง บัดนี้
사람 뭐กินบ่ได้
응. 그건 아이 거의 거탄.
เจ้าหอนเงิน หลาย
เขาบอกเป็น กับพอกินอ่างเขา
กินอ่างกันนะบ่
ฮะ
색이 틀리다고 하는데 뭐가 어떤 니
สีนี้เบิดแล้วเบิดไปใช้สีนี้ได้บ่
이거 버그간?
คือกันคือกัน บ่คือกัน
아, 잠깐만. 표시 많이 나네. 이게 뭐 자세히 보면 표시나고 언뜻 보면 모르는데 그래도 중간에서 색이 바뀌니까 조금 눈에 보이니까 또 보기 싫네요. 그래서 차라리 뒷판을 전체적으로 저걸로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건 뭐 제가 저 정당한 요구니까 또 아무 소리 없이 그냥 해준다고 하네요.
ใช้từ từ từ nó không không cần làm góc.
완전히 틀려 색이. 저건 약간 붉은색이 더 많이 나고 밝구만. 중간에서 넣으면 표시가 팍 나지. 중간에서 넣으면.
표시 많이 안 푸는데.
아, 언뜻 보면 표시 안 나는데 자세히 보면 나는 그건 보여. 그래서 저 뒤쪽은 전체 그 뭐 그 색으로 하라고 해서 하려면 뒤에 전체를 처음부터 어 한쪽 면을 다.
어떤 아 처음부터 그만 다 뜯고.
그렇지.
음.
왜 안 먹어?
อันนี้คือมันทุกข์อะไรเด็ก
네, 먹을게요.
아니 저거 왜 안 먹어?
กูเพิ่งกินเขาเล่น
왜 안 먹어?
네, 먹어요.
ตอนกินอืมแบบแซ่บแซ่บอืม
뭐.
먹어보라는 소리도 안 내.
그거เอื้อนเพิ่นนะ
แซ่บเลย ค่อยเอิ้นจะตะเหิงน่ะเอิ้นจะข่อยมาทั้งอี
어디?
불었는데
ปุ่น
어?
와 진짜 먹자고 했는데 안 들어서
มาสอง รอบเอิ้นสอง รอบ
말 잘해야지. 말을 잘해야 알아듣지.
본인이 대답을 했다고 해서.
มาสองรอบเอิ้นสองรอบอ่ะมาสามรอบเอิ้นสามรอบ
왜 나무 뭐 콩, 콩이야 이거?
콩요.
เจ้ากินน้ำหอยบ่เป็น
มันเผ็ดเดี๋ยว
거의 셉긴 짜오 퍼하이 벗긴
ปลาแดก
빠데 거의 셉.
มาแดกมาแดก
빨리 잘 먹어요.
거의 낀,
아니 빨리 아니 많이 안 서. 괜찮아요.
아이, 그렇단 얘기지. <laughs> 안 먹어.
먹어봐요. 드세요.
못 뺐냥.
<laughs> อิ่มแล้ว
힘내요. 이 이름 뭐야?
เนี่ยหอย
땅마콩에다가 국수 해서 먹는 거구만. 땅마콩이지, 이거.
음. 땀 먹콩 사이 하고.
이 콩 먹을 것도 없구만. 무슨 쪼깐 진짜 쥐똥보다도 작구만, 콩이.
ตำบังฮุงข้าวปุ้ น หอย
어? 뭐야, 무슨 맛이야, 콩이? 콩 이렇게 해봐. <laughs> 진짜 쥐똥보다도 작아요.
ให้เบิ่งใน มันเนี่ยในมันหน่อย ละ
สิให้กินให้เบิ่งบ่
세봐?
มันหน่อยมันหน่อยกว่าขี้หนูแล้ววะ
뭐야, 우렁? 우렁?
อืมอุดง
어, 많이 먹어.
หอย
หอยอุ ดง 서리
หอย เชอรี่
응?
서리 우렁이.
소리 우렁이? 무슨 말이야?
반병 이름이 서리.
여기 저 상추 같은 데 붙어있는 우렁 아니야?
มาเด้อมา เด้อใส่ กระบอกแม่บอก ใส่กระบอก แม่
아, 아니요.
그거 먹어 안 먹어? 상추 같은 데 붙어있는 거.
บอก ใส่กระบอก
안 먹어요.
그거 왜 안 먹어?
ให้ มาตัดเอาใส่ ปอก
그건 못 먹어요.
못 먹는, 여기 라오스도 안 먹어?
ให้ฟัง อัน ดีมา เดี๋ยวนี้
응.
그건 원래
บวม
사람들 안 먹어요.
그래요?
작은데 어떻게 먹어?
아니 큰 것도 있잖아. 옛날에 한국에서 상추에 붙은 큰 거 봤잖아. 우렁같이 생긴 거.
그 우렁
มาดูมา มามา
안 먹어?
응.
ทั้งน้อย
금세 철거하고 통일색으로 했네요. 이렇게 이 얘기를 해도 금방금방 해결을 해주니까 저도 덜 미안하고, 뭐 저보다 더 까딱스러운 사람은 안 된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색이 한 단계 틀린 색이에요. 아, 후면부 저 몰딩 작업만 마치면 다 끝나고요. 또 이제 이쪽 그 새 못 들어가게 골파인 쪽으로 다 묶으면 다 마칠 것 같습니다. 오늘 중으로 웬만한 것은 다 종료가 될 듯 하네요. 한 장만 해도 사실 짱짱해요. 가운데 하나 돼가지고 제가 올라가도 짱짱한데, 그래도 또 세연이가 올라갈지 모르고 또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한 장을 더 대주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들 머릿속에 뭔가 이게 그림이 그려졌기 때문에 손쉽게 이게 뭐 도면도 없이 바로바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머릿속에서. 이제 어떤 식으로 만든다고는 보여줬지만 하나하나 일을 하는 거 보면 어 좀 쉽게 하는 게 느껴집니다. 오케이.
몰딩 하나 해줘. 몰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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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딩. 자, 이 후면부도 거의 마무리했고요. 저 위에 부분도 다 이런 식으로 다 마감을 했고요. 이제 이쪽은 아직 덜 됐습니다. 여기도 약간 공간이 있는데 이런 데로 새가 들어갈까요? 아, 외곽부도 외벽 처마 밑도 이렇게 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늘 많은 일을 한 기분입니다. 이쪽도 이런 식으로 지금 아직 완벽하게 마무리는 안 됐습니다. 지금. 아, 이 속에서 뚜껑을 뜯으니까 진주가 발견됐습니다. 진주 아니야? 진주?
아니요.
뭘까요?
도마뱀. 이만해 손가락만 해 도마뱀 알.
도마뱀 알이 돼요. 단단하네. 사탕같이 생겼어. 눈깔 사탕 약간 작은 도마뱀 알 처음 보네.
에,
도마뱀 알 처음 보시죠?
처음 봤어요. 세니 아빠 처음 봤다.
어, 내가 처음 봤지. 어디서 봐. 이 알을 이런 데다 까네.
그래?
어?
어, 벗기면은 그 거기 나와요.
지금 나와?
찌찌 많으면 더 키워야 돼요.
<laughs> 자, 처음 봤네.
세니 아빠가 처음 보네요.
나, 나 새니까 그 사탕인 줄 알았어.
알, 알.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대나무 터널 사이로 또 구름 사이로 저물어가는 노을이 아름답습니다. 이 층도 올라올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 어, 마음의 여유, 여유와 행복함이 느껴지는 시간입니다. 아무리 쾌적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려고 해도 시골의 주택에서 살면 그렇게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지저분하고 조금 여러 가지 부족해도 그냥 내 마음이 편안하면 그것이 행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디에서 살든 무슨 일을 하든 내가 만족하면 그게 행복이죠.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들께서도 그런 삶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있지? <laughs>
여기 왜 이렇게 여기?
저 봐봐, 아빠, 세연아. 저 이 층 봐봐, 이 층. 아, 이뻐.
우리 집 왜 이렇게 예뻐요?
이뻐, 안 이뻐?
우리 집 왜 그렇게 멋있어요?
아,
오, 멋있다.
여기 와요 이거는 뱀.
어, 불 들어왔어, 불.
도마뱀. 도마뱀 봤네, 저기.
또, 이 도마뱀 보여?
도마뱀까지 보이네.
허허.
아,
어, 도마뱀이, 도마뱀이 이 층 벽에 붙어 있습니다.
오, 멋있다.
눈 좋네, 여기 도마뱀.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어, 멋있다.
아, 멋지네요.
멋있어요. 아, 좋아.
아, 뒷모습도 운치가 있습니다.